일 탄, 일 탄에서 그때 여기까지 접었었어요. 자, 그럼 바로 이 탄 울트라커맨더 두 번째 시간 접어볼까요?
Good day, Commander.
종이 한 장으로 반으로 접어줍니다. 펴줍니다. 또 반대쪽으로 접어줍니다. 펴줍니다. 그 다음에 또 잘라줍니다. 자, 반은 여기다가 냅두고, 자, 이 한 장으로, 자, 반으로 접어줍니다. 펴줍니다. 그 다음에 한번 이쪽으로 접고 이쪽 다 접어줍니다. 이번엔 더 뾰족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. 네 쪽 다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이 세모의 끝으로 가게 한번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펴줍니다. 이 손을 중심으로 해서 펴, 이 손의 끝으로 이렇게 넣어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얘 한 겹을, 한 겹을 이렇게 들어서 들, 들고 이쪽 한 겹을 이쪽 끝이 여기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원래대로 돌아오게 해줍니다. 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옆에도 똑같이 합니다. 이러고 뒤돌려줍니다. 여기 뾰족히 튀어나온 부분 뒤로 접어줍니다. 반대쪽 뒤로 뒤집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하얀색 부분이 싫대도 여기는 미니카에 가려집니다.
이걸 빼고 여기 튀어나와서 여기 고정하고 밑으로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덮어줍니다. 자, 이건 잠깐 여기다 놓고 이 색종이 한 장을 또 꺼냅니다. 이걸 반으로 접어줍니다. 펴줍니다. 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또 반대쪽으로도 접어줍니다. 이 선에 맞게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이 한 장도 여기다가 놓고 이걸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또 펴줍니다. 또 반대쪽으로 접어줍니다. 펴줍니다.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한 장을 들고 이쪽 끝에 손에 접고 또 반대쪽도 이렇게 접고 이걸 이렇게 누르면서 이런 지붕 모양 같은 모양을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해줍니다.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걸 한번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해줍니다. 또 이 옆에도 해줍니다. 여기 반대쪽도 해줍니다. 그리고 이걸 반으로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위에 거 한 장을 들어서 여기 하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고 또 반대쪽도 이렇게 하면 이것도 이걸 펴가지고 이걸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덮어, 덮어주세요.
이렇게 뚱뚱하다고 벌써부터 테이프 붙이시면 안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 한 장을 또 준비했습니다. 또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펴줍니다. 이걸 이렇게 세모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그 다음 펴줍니다. 이번엔 또 반으로 반대쪽으로 네, 네모를 접어줍니다. 이번엔 또 반대쪽으로 세모를 접어줍니다. 펴줍니다. 다시 네모를 접고 이걸 펴가지고 한 번 더 잘라줍니다. 이건 안 쓰고 이 둘 중에 하나 더 잘랍니다. 이건 쓸 겁니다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반으로 네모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접고 이렇게 눌러 접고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고 이렇게 펼쳐접고 그럼 네모 주머니가 돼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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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줍니다. 반, 뒤에도 해줍니다. 다 됐으면 이것도 완성. 아까 접었던 미니카에 이걸 쑥 넣어줍니다. 이렇게 되면 완성! 자, 그러면 여기 테이프를 원하는 친구는 테이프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요.
Good day, Commander.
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